안녕하세요. 일이일오입니다. 오는 19일에 마이데이가 출시되죠. 그래서 오늘은 마이데이 뽑아야 할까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우선 마이데이가 뭐하는 캐릭터인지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고 갑시다. 마이데이는 자신의 체력을 소모해서 게이지를 채운 뒤 그걸 기반으로 강화 스킬을 날려서 공격하는 딜러입니다. 체력 기반 딜러 정도로 이해하셔도 무방할 것 같네요. 그래서 마이데이를 뽑아도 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본인 취향에 맞으면 뽑아도 된다 라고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이유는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딜러라서 그렇습니다. 스타레일에서의 딜러는 본인 취향에 따라서 파티풀에 따라서 뽑는 것이라서 캐릭 자체 성능에 큰 하자만 없다면 본인 취향에 따라 결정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마이데이 같은 경우에는 딜량도 시원시원하게 나오고 성능 자체에 큰 하자가 없는 친구라서 본인이 파티 준비만 되어 있다 하시면 뽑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파티 준비로는 체력 개수를 supporting하는 트립이나 완매, 그리고 턴과 에너지를 당겨줄 썬데이 정도가 필요하고 힐러 자리 곽형은 필수까진 아니고 없어도 굴러는 갑니다. 그리고 광추 같은 경우에는 전광의 사이클에 영향을 미쳐서 웬만해서는 뽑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런 앞선 준비가 얼추 되어 있다 하시면 데려오시고 준비가 조금 덜 되어 있다 하시면 한 번쯤 더 고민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특히 썬데이 유무가 조금 있는 친구니까 이 부분을 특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니면 저는 다음 딜러인 카스토리스 때문에 뽑을지가 고민돼요 라고 하시면 마이데이 픽업 기간 동안에 카스토리스 공방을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그거 보고 결정하시거나 아니면 신캐 천의 송통신 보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마이데이 뽑아야 할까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결론은 자체 성능에 하자가 없고 좋은 딜러라서 본인 취향과 준비가 되어 있다면 뽑아도 좋음 정도가 되겠네요. 마이데이 비틱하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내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일이일오였습니다. 즐거운 스타레일 하세요.